누가복음 9장 46절에서 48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봉독할 때에 오늘 이 아침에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소망합니다. 제자 중에서 누가 크냐 하는 변론이 일어나니 예수께서 그 마음에 변론하는 것을 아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자기 곁에 세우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자, 작은 그가 큰 자니라. 아멘. 아줌마 4명이서 찜질방에서 수다를 떨고 있습니다. 찜질방에서 수다 떠신 분들은 대부분 계란을 먹으면서 찜질방에서 수다를 떠는데, 첫 번째 아줌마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 아들은 교회 목사입니다. 그래서 어쩌라고? 사람들이 고귀하다고 그렇게 부릅니다. 그랬더니 두 번째 아줌마가 우리 아들은 추기경입니다. 아주 거룩한 분이라고 부릅니다. 세 번째 아줌마가 우리 아들은 교황입니다. 점점 올라갑니다. 고결한 분이라고 말합니다. 네 번째 아줌마가 우리 아들은 쇼다리에 곰보에 똥보인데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Oh my God, 하나님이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자랑을 하더란 거죠. 사람들은 열등감을 자녀들이나 가정의 식구들이나 또는 친척들을 통해서 자랑함으로 말미암아 보상을 받으려고 하는 그런 심리들이 있습니다. 이번에 북선이 임원들을 모임에 갔는데요. 저 강릉 강릉 주문진에서 목회하시는 50대 중반의 목사님이 자녀들이 4명이나 있습니다. 4명이나 있는데 전부 다 키가 커요. 목사님도 키가 85 정도 되고, 큰아들은 키가 90 정도 되고, 작은 아들은 키가 88 정도 되고, 세 번째 아들도 키가 큰데 목사님의 자랑이 아니라 주변에 있는 목사님이 그런 말합니다. 이번에 유 목사님 아들이 서울신학대학 전체 수석이 됐다고. 그래서 모두가 다 와 하고 박수를 쳤습니다. 전체 수석 아무나 하나요? 그 전체 1200명 정도 중에서 한 명이 전체 수석인데, 그래서 그 장학생 수여하는 사진을 이렇게 보여서 보게 되었습니다. C.S. 루이스라고 하는 이 문학가는 최고의 악을 교만이라고 그는 정의를 했습니다. 부정이나 탐욕이나 술 취함이나 이와 같은 죄는 교만에 비하면 그냥 벼룩과 같을 존재이다라고 하면서 이 교만을 모든 악의 시작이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당신이 교만하다면 하나님을 알 수가 없다. 교만한 인간은 항상 사물과 사람을 내려다보고 멸시하고 무시하고, 당신이 사람을 멸시하고 내려다보는 동안 당신보다 위에 있는 것은 절대로 볼 수 없다라고 이렇게 교만에 대해서 C.S. 루이스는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주는 3.1절 기념주일이어서 본문이 아니었고, 지지난주 예수님께서 산상에서 내려왔을 때, 변화산에서 내려왔을 때 산 아래에 귀신 들려 고통당하는 아버지가 그 아이를 치료해달라고 해서 9명의 제자들이 땀 흘려 시름시름에 치료했지만 귀신이 떠나가지 않았고, 예수님께서 그 귀신 들린 자를 치료하였습니다. 그 치료한 사실을 오늘 9장 43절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위엄에 놀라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 한마디에 귀신이 떠나가고 이 아이가 정상적으로 되었을 때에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위엄에 놀라더라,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분명 예수님의 기적과 이적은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주님은 거기에 더 관점을 두기보다 주님이 관점을 두는 건 바로 이거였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44절을 봅시다. 이 본문 말씀에 있지 않았지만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이 말이 어떤 말이냐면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주님이 강조한 것은 기적, 표적, 이적이 아니라 내가 십자가에서 고난당하고 내가 십자가에서 수난을 당하고 이로 말미암아 주님이 구원을 이루실 이거에 이것이 진정한 키포인트였음을 말씀하면서 이거를 너희 귀에 담아두라고 당부합니다. 하지만 45절 제자들은 이 말씀을 알지 못하니 이는 그들로 깨닫지 못하게 숨긴 바 되었다라고 하면서 제자들은 이 말을 묻기도 두려워했다, 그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마음에 담아두라고 하는 말씀은 십자가의 고난과 십자가의 죽음으로 말미암는 우리들의 죄사함, 우리들의 구원의 문제를 마음에 담아두라고 했는데 제자들은 거기에 관심이 없어요. 무슨 말인지를 몰라요. 그러면서 오늘 그들이 46절에 누가 크냐 하는 문제로 변론이 일어났습니다. 자, 동일한 마가복음 9장을 잠시 가보겠습니다. 마가복음 9장 70페이지입니다. 시간 관계상 제가 페이지로 말씀드릴게요. 70페이지에 보면 마가복음 9장이 나오는데 이 마가복음 9장의 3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이 뭐냐면 31절에 나와 있는 십자가의 죽음과 3일 만에 부활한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했다 그랬습니다. 주님의 관심은 십자가에 관심이 없습니다. 주님의 관심은 부활에 관심이 없습니다. 제자들의 관심은 십자가에 관심 없고 부활에 관심이 없습니다. 그들의 관심은 무엇입니까? 33절에 보니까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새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그들이 민망해갖고 말도 못합니다. 잠잠하고 있습니다. 34절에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습니다. 그랬어요. 자, 오늘 말씀의 주제가 뭡니까? 여기 써 있잖아요. 누가 크냐? 지구의 역사가 시작되면서부터 이 문제는 사회 전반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누가 크냐? 세상의 역사가 헤게모니, 이른바 권력, 권한, 지위다툼. 세상의 역사는 이 헤게모니의 싸움으로써 반란과 반역, 쿠데타, 전쟁, 이런 모든 문제가 누가 크냐라고 하는 이 문제 가지고 발생되었습니다. 예수님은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십자가의 고난을 1차 알렸고 지금 가버나움으로 오는 과정 속에서 주님의 두 번째 십자가의 고난을 말했는데 제자들은 거기에 관심 없습니다. 영혼에 관심이 없습니다.
천국에 관심 없습니다. 사명에 관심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관심이 없습니다. 지금 제자들의 관심은 누가 크냐? 여기서 누가 크냐라고 한 것은 예수님이 메시아로서 유대를 통치할 때에 누가 오른쪽에 있으며 누가 왼쪽에 앉으며 누가 권한을 가지며 누가 더 권력을 갖느냐, 이 문제 가지고 지금 길가에서 서로 다퉜다 이런 말입니다. 변론했다 이런 말입니다. 아니, 주님은 지금 십자가의 길을 가고 고난의 길을 가고 그 죽음의 갈보리를 가야 할 주님인데 제자들은 지금 자리 문제 가지고 권력 문제 가지고 권한 문제 가지고 다투고 그렇게 토론했다 이런 말입니다. 4월 10일 날이 무슨 날이죠? 선거입니다. 이 헤게모니의 총선에 금배지 하나 달고자 하는 몸부림치는 모습은 참 눈물겨워 못 보겠습니다. 권력 앞에서 피도 눈물도 없습니다. 어제는 파랑색이었다가 오늘은 빨강색이고, 오늘은 빨강색이었다가 내일은 또 파랑색이고, 이게 도대체 오늘의 이 세상의 모습인데, 이 세상의 가치, 이 세상의 힘, 이 세상의 권한, 이 세상의 권력, 이것을 지금 제자들이 누가 더 크냐는 문제 가지고 변론을 갖고 있습니다. 이게 세상 문제만이 아닙니다. 교회 안에서도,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세상적 가치와 세속적인 방식을 가지고 갈등이 종종 일어납니다. 복음을 전하고 영혼을 구원해야 할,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야 할 사명자들이 한 영혼을 천하보다 또 귀하게 여겼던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서 영혼을 구원해야 할 교회가 이 본질적 일을 놔두고 누가 크냐 하는 이 자리의 문제, 권한의 문제 가지고 분쟁이 일어나고 있는 것도 오늘의 교회의 아픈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알면서도 물어봅니다. 너희들 길가에 오면서 무슨 얘기를 가지고 토론했냐라고 이렇게 말씀을 한 거죠. 예수님께서 오늘 이 제자들에게 교육하기 위해서 47절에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자기 곁에 세웠다 그랬습니다. 누구를 세웠다고요? 어린아이를 세웠다는 거예요. 어린아이. 우리는 이제 마태복음 18장을 잠시 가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8장 동일한 평형구인데요. 제가 이 오늘따라 이 성경을 자꾸 찾게 해서 죄송한데 페이지로 29페이지를 보겠습니다. 29페이지.
29페이지 18장, 그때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큽니까? 라고 이렇게 물었어요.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누구든지 어린아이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자, 이제 고개를 들고요. 왜 예수님의 제자들이 길가에서 다퉜을까요? 왜 다퉜을까요? 이 부분을 보면서 여러분 아무 생각 없이 보셨나요? 왜 제자들이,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이 왜 길가에서 다퉜냐 이거예요. 다툼의 이유가 뭐예요? 근본적인 이유. 아니, 그거는 지금 여기서 얘기할 게 아닙니다. 지금. 메시아에 대한 잘못된 기대와 잘못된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다툰 겁니다. 그들의 기대치, 그들의 관심은 메시아가 로마로부터 그들을 구원하고 해방하고 그래서 자기들만의 왕국을 세웠을 때에 자기들의 권한, 자기들의 권력, 자기들의 직위, 자기들의 지분, 이와 같은 것들을 그들이 추구했기 때문에 다툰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진정한 이유를 모르고 예수 그리스도가 정치적인 메시아이고 세상 힘의 논리로 군림하고 그렇게 통치하는 그런 지도자로 그들은 여겼기 때문에 이 자리 다툼의 문제가 발생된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의 출신 성분을 보세요. 사회 빈민층입니다. 비천한 천대받은 제자들. 갈릴리 어부 출신이고 마태 같은 경우는 세리 출신입니다. 세리. 당시 세리들은요, 자기 민족의 혈세를 거두어서 로마에 상납한다는 것 때문에 반역자로 여겼습니다. 세리는요, 법정의 증인으로도 받아주지 않았어요. 그만큼 무명의 사람들을 제자로 택해가지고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 질병을 치유하는 능력, 복음을 전하는 능력, 이와 같은 사명을 주셨는데 이러한 사명은 온데간데 없고 오로지 자신들의 과거에 처했던 신분은 잊어버리고 지금 위치에도 만족하지 못한 채 더 큰 자리를, 더 큰 권한을, 더 큰 능력을, 자리를 기대하고 있는 제자들의 모습. 이게 어찌 제자들만의 문제입니까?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교회 공동체의 모습이에요. 왕왕 교회도 이 자리 다툼, 자리 놓고 다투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사회적으로 낮은 신분들이 모여서 자리 다툼했던 고린도 교회의 분쟁도 누가 더 위대한 사람이냐, 어떤 은사가 더 큰 은사냐, 이런 문제 가지고 비교하면서 그래도 믿음의 은사가 큰 거야, 아니야, 방언의 은사가 큰 거야, 아니야, 통변의 은사가 큰 거야 하면서 낮은 신분들이 모였던 고린도 교회가 분쟁이 일어나기를, 나는 베드로를 지지할 거야, 나는 게바가 베드로죠. 나는 바울을 지지할 거야, 나는 잘 가르친다고는 아볼로를 지지할 거야, 나는 인간들 필요 없어, 그리스도를 지지할 거야. 이런 파당들이 벌어진 것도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복음의 본질적인, 교회가 왜 세워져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 영혼을 구원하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야 되는 이 본질적인 사명을 뒷전을 하고 이런 인간적 자존심 대결의 분쟁이 고린도 교회 안에 있었다는 얘기죠. 아담과 하와는요, 인간의 이 모든 하나님의 창조물 중에서 이 퍼스트 면류관이 된 게 인간인데, 자신들의 그 탁월한 많은 그 특권과 에덴 동산에서 그 모든 걸 누릴 수 있는 특권을 만족치 못하고 하나님의 이치를 넘보다가 결국 그는 추방당합니다. 모든 특권을 상실하고. 사울왕과 웃시야 왕의 공통분모의 그들의 실족은 뭐냐면 왕의 자리에 만족치 못하고 제사장의 자리를 넘본 거예요. 그래서 사울왕은 버림받아서 비참하게 블레셋 전장에서 죽었고, 그리고 웃시야는 뭐가 걸려서? 문둥병이 걸려가지고 자신이 제사장이 드릴 수 있는 분향을 드렸다가 문둥병 걸려가지고 왕위에서 그는 쫓겨나가지고 별궁에 죽을 때까지 갇혀 지냈던 웃시야를 보게 됩니다. 결국 오늘 누가 크냐는 문제, 이 문제로 교만이, 누가 크냐는 이 비교의 문제로 오늘 자기의 권한 바깥에 있는 그 권한을 사용했던 사울과 웃시야, 결국 하나님의 버림을 받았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은 어린아이를 하나 세웠습니다. 본문에도 이제 어린아이를 세워놓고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신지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어린아이를 세워놓고 예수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누구를 영접한 것이다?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왜 어린아이냐 이거죠. 왜? 결국 어린아이와 예수님을 동일하게 보고 있습니다. 어린아이는 사회에서 대접을 못 받아요. 그래서 기아와 빈곤이 일어나면 맨 먼저 희생당하는 게 어린아이예요. 어른들은 어찌어찌 자기들이 먹을 것을 구하러 다녀서 먹긴 하겠지만 아이들은 언제나 희생대상의 퍼스트예요.
뭐 어느 연예인이 저 아프리카 그 빈민국에 가가지고 뭐 이 유니세프 그 뭡니까 친선 대사로서 그 활동하는 사진들을 가끔 볼 텐데 이름은 제가 밝히지 않겠지만, 그런데 보면 아이들이 전부 다 못 먹어가지고 굶어 죽고 병들어 죽고 하는 이런 불쌍한 모습을 보게 돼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누가 크냐 하는 문제를 가지고 논쟁하는 그 자리에 어린아이를 세워놓고 말씀을 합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한 것이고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큰 자니라. 우리는요, 교회에서 어떤 권한을 갖느냐, 지위를 갖느냐, 대접을 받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어린아이 하나를 세워놓고 너희들의 신앙이, 너희들의 겸손함이, 너희들의 낮아짐이 이 어린아이 같이 아니한다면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렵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어린아이를 영접하는 것, 곧 어린아이를 섬기는 것인데 인간의 존엄성에 어린아이를 등장시켜가지고 예수님 자신과 연약한 어린아이, 이 의존적인 어린아이를 동일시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약한 부류가 어린아이입니다. 동등하게 섬기라는 겁니다. 19세기의 가장 위대한 발견이 어린아이 발견이라고 사회학자들은 말을 하는데요. 사람들은요, 그 사람의 유용성, 이 사람의 능력, 이 사람의 실력, 이 사람의 스펙, 이와 같은 능력에 의지해서 그 사람을 가치 매깁니다. 가치를 매겨요. 그 사람의 실력, 그 사람의 외모, 그 사람의 학력, 스펙, 이와 같은 걸 가지고서 그 사람의 가치를 매기는 성향이 있어요. 근데 예수님이 그거를 거부하십니다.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한 것은 나를 영접한 것이다. 나를. 그러면서 오늘 예수님께서는 섬기는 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어린아이를 영접하는 것은 곧 섬김을 말하고 있는데 마가복음 10장 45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한번 고백합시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예수님은 자신이 메시아의 역할로서 희생적 삶을, 주는 삶을, 섬기는 삶을 나타내 보인 겁니다. 세상에서요, 숭고하고 순수한 가치를 지향하는 삶의 원리를 추구한 사람들은 힘이 없다고 해서 외면당하고 헌신자처럼 버려요. 세상은 약육강식의 세상이에요. 힘의 원리가 지배하는 구조예요.
제자들도 그 힘의 원리와 능력과 권한을 그렇게 논했기 때문에 이 문제 가지고 다퉜단 말입니다. 누가 크냐 하는 문제로. 주님의 나라는 교만한 나라가 아닙니다. 주님의 나라는 야망이 판치는 그런 나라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 통치하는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의 열매를 맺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오늘 세상 나라의 권력을 가지고 오늘 제자들이 다투고 변론하고 있었으니 얼마나 주님이 안타까웠겠습니까? 너희들 큰 자가 되기를 원하냐? 어린아이같이 작은 자, 낮은 자가 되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끝절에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큰 자라고 그랬습니다. 큰 자라. 여기서 이 작은 그를 저는 겸손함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해봤습니다. 겸손함. 세례 요한이요, 많은 군중들이 세례 요한을 따랐습니다. 왜냐하면 유대 광야에서 벌써 포스가 있거든요. 약대 털옷을 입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고 집에는 들어가지 않고 광야에서 그 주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불같은 메시지를 전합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독사의 자식들아 하면서 이 불같은 메시지를 전하는 세례 요한의 많은 유대 민족들이 매료돼가지고 광야로 몰려갔단 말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본격적으로 이제 세례 받으시고 이제 40일 금식하시고 메시아 사역을 하실 때에 추종하는 인심들이 다 민심이 예수님께로 민심이 이반됩니다. 이때 세례 요한의 고백이 이 고백입니다. 한번 고백합시다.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여러분이 세례 요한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신의 권한, 자신의 지위, 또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추종했었던, 선지자로 추종했었던 이러한 모든 권한들이 하루아침에 다 상실되었을 때에 얼마나 절망할 수가 있겠습니까? 얼마나 낙심할 수가 있겠습니까? 소위 말하는 시험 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세례 요한은 자기의 포지션을 알았어요. 자신의 위치를 알았어요. 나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일 뿐이지 나는 메시아가 아니고 나는 신랑이 아니고 신랑 옆에서 함께하는 들러리일 뿐이라고 이렇게 세례 요한은 말합니다. 욥은요, 모든 가산을 잃고 자녀를 잃고 건강을 잃었을 때 하나님의 주권을 고백할 때 이런 고백합니다. 주신 이도 취하신 이도.
거기다가 여호와시라 그러면 내가 뒷말을 못합니다. 여호와 시온이 그래야지. 다시 주신 이도 거둔 이시도 여호와의 이름에 찬송을 받을지어다. 아멘. 근데 이 욥의 이러한 재난, 욥의 이러한 수난, 욥의 이러한 그 어마어마한 가산이 무너지는 이러한 충격 속에 이 고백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욥이에요. 그래서 욥이요. 누가 큰 자이냐? 오늘 그 이전에 누가 작은 자이냐를 생각해 봅시다. 누가 작은 자이냐? 큰 자의 반대말입니다. 겸손한 자, 겸손한 사명자. 제가 어제 이 문구를 만들어 봤는데요. 작은 자는 자신의 명예나 자신의 수고, 자신의 희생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작은 자는 사람의 칭찬, 사람의 격려에 좌우되지 않습니다. 작은 자는 헌신과 수고에 보상의 심리를 갖지 아니합니다. 작은 자는 오른손이 하는 일 왼손이 모르게 섬기는 자입니다. 작은 자는 주님이 머지않아 그 십자가의 길을, 그 골고다의 길을 가는 길을 묵묵히 따라가는 자입니다. 제자들은 고난에, 수난에, 죽음에, 사명에, 하나님 나라의 영혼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자, 이제 묻겠습니다. 나는 큰 자입니까? 작은 자입니까? 정말 작은 자입니까? 저는 일단 등치가 작아서 조금 이게 부담이 덜 됩니다. 일단 작아요. 작은 자, 누가 봐도 작아요. 어제도 보니까 사진을 목회자들 찍었는데 어느 취임식에 갔는데요. 세상에 저 밑으로 작은 사람 네 사람밖에 없고 다 다 커. 그런 자리는 굉장히 제가 시험 드는 자리예요. 내가 큰 자이냐 작은 자이냐, 이제 화면 만들어 놓은 걸 잠시 보겠습니다. 디트리히 본회퍼라고 한 사람은 39살에 죽었습니다. 독일의 목사님이시고 신학자입니다. 이분이 이런 말을 합니다. 그리스도의 시작은 말구유였고 끝은 십자가였다, 이런 말을 합니다. 말구유를 가난과 고난으로 말했고 십자가를 가난과 죽음으로 표현했습니다. 여기서 가난이라고 하는 것은 다문이 물질이 없고 돈이 없고 하는 그 가난보다는 하나님 앞에서 낮아진 자의 가난입니다. 낮아진 자, 겸손한 자를 가난이에요. 말구유는 가난과 고난, 십자가는 가난과 죽음인데, 이거는 디트리히 본회퍼가 하는 말입니다. 제 말이 아니고 말구유를 보십시오. 얼마나 정말로 주님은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하늘의 영광 보좌를 버리시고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그 자체가 너무나도 너무나도 자기를 비우는 것인데, 저 예수 그리스도의 시작은, 그리스도의 시작은, 메시아의 시작은 바로 저 화려한 호텔이 아니라, 화려한 병원이 아니라 저 냄새나는 말구유, 여기서부터 시작했고 그의 끝은 영광스러운 찬란한 사람들이 환영한 사람들이 영웅시하는 곳이 아니라 비참하게 죽음당하는 십자가가 주님의 끝이었다라고 본회퍼 목사님은 말씀합니다. 말구유, 낮아짐의 기준을 제시했고 십자가, 희생의 기준을 그렇게 그는 정리를 했습니다. 지극히 작은 자는 섬기는 자입니다. 지극히 작은 자는 섬기는 자입니다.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자가 큰 자라고 오늘 예수님은 48절 끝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관심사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관심사. 예수님의 관심사는 십자가의 고난이었고, 예수님의 관심사는 영혼을 섬김이었고, 예수님의 그 관심사는 한 영혼을 천하보다 소중히 여겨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것이 예수님의 관심사였습니다. 묵묵히 십자가의 길을 가는 것이 주님의 관심사였습니다. 근데 우리의 관심사, 제자들의 관심사는 누가 높은 자리냐, 누가 권한을 많이 갖냐, 누가 높은 자리에 앉냐라고 하는 지분의 문제, 명예의 문제, 권력의 문제 가지고 서로 다투고 있는 제자들입니다. 세상이 자랑하는 위치, 사람들에게 보여줄 겉모습, 스펙, 평안하고 풍요로우며 인정받고 안정된 자리가 혹 나의, 우리들의 관심사는 아닌지요. 이 우리가 사순절 기간을 보내면서 내 속에 더 높고 더 크고 더 화려한 세상의 권한이 나의 희망이 아니고 나의 야망이 아니라 주님처럼 저 마구간의 낮아짐이 나의 인격이고